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의와 평강과 희락의 마음을 지키십시오. 생명의 근원이 마음에서 비롯됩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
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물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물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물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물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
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Gold, 고점 부근 매도가 필요한 매도 진입, 주의해야 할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Nasdaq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 Oil, 마디선과 황금 지지선, 눌림목 시 매수 진입이 유리한 구간입니다.